안녕하세요. 드디어 제가 레스토랑에 합격을 하고 좋은 요리사가 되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시즌2 많이 기대하셨죠? 지금 멤버분도 오고 있어요. 계산원이 왜 이렇게 많아? 계산하는 건가? 계산하는 건가요? 불고기. 아, 뭐야. 얘가 있어. 비켜. 아, 나 여기 하면 되겠다. 오, 온다. 대화하기. 네, 귀중한 고객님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결정할 시간을 잠시 주세요. 아, 페퍼로니 맛있지. 이렇게 하는 게임이네요. 되게 단순하네요.
안녕하세요.
뭐야. 누구. 멤버분 아시죠? 언제?
네.
제 요리를 먹고 토한 사람.
예. 여기 피자는 맛있겠죠?
제 요리를 먹고 왜 토했어요?
맛없잖아요.
그때는 맛없었죠. 이제 맛있습니다. 레스토랑에 합격을 했으니까요. 잠깐만. 어디 가셨어요? 오케이. 구독. 야! <laughs> 잠깐만. 야, 얘들아. 여기 내 거라고. 아니, 여기 내 거라고, 이 자식아들. 이 자식. 야!
딴 거 해요.
아, 네.
난 요리해야지.
나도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리사.
오! 갑자기. 피자 주문이 왜 이렇게 많아?
피자 주문 안 보이는데 난. 거긴가 봐.
아, 이렇게 하는.
거긴가 봐, 나.
저는 불고기 피자가 좋기 때문에 불고기 피자. 누가 이렇게 치즈 피자를 태워놨어? 아, 누가 치즈 피자 주문하지. 이거 누가 안 주문했어? 페퍼로니를 여기다 놓고 하면 되지.
불고기 피자.
제가 불고기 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불고기 피자.
난 페퍼로니 좋아하는데.
네, 음료수부터.
페퍼로니 맛있는데.
자, 여기 피자 가게에서도
나도 그 모자 쓰고 싶은데 나는 왜 없어? 그런 뭐, 그런 그.
자, 설정을 누르세요. 그 다음 유니폼을 켜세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어머, 모자가 두 개네요.
<laughs>
모자 좀 빼고 올게요. 모자를 빼.
난 페퍼로니 피자.
뭐야, 나 왜 대머리 됐어?
소화기도 있네. 아, 뭐야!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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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소화기! 나 꺼져!
뒤지지지지지지지.
아, 빨리 꺼! 빨리 꺼! 어. 네. 아니, 지금 불꽃 돼지고기 됐어.
됐다, 꺼졌다.
<laughs>
뭐야?
됐다. 생명의 은인이다.
오!
오, 잠깐만. 내가 해놓은 페퍼로니 피자가.
잘 가세요.
<laughs>
나 이제 저기 가야지. 야.
지금 여기 요리사라고 뜨네. 나 요리사 왜 나만 요리사야? 나만 요리? 아, 얘도 요리사 됐다. 얘 왜 이렇게 화내? 이모 탈 수 있네.
야, 나 모자가 없으니까 이상해.
힙합. 뿌찌 뿌찌 뿌뿌뿌뿌 뿌찌 뿌찌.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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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laughs> 웃기긴 웃기지.
아, 이거 어떡해. 됐다. 그냥 밀가루 반죽만 간다. 어, 조리되지 않았. 아, 잠깐만. 토마토 소스가 없어. 요리사는 마음에 안 들어. 토마토 소스가 없어요. 어, 포장이다.
근데 여기 배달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그래? 배달하는 것도 있어? 뭐야, 이거?
그냥 문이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배달하는 곳이.
오케이, 배달이다.
배달입니다.
이거 뭐지? 나삼? 나삼이 뭐지?
몰라요.
집 주소인가? 아, 여기 집 주소네.
집 주소가 왜 나 3이야?
그러게. 여기 나삼 집 주소네. 누구 있습니까? 누가 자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피자 피자.
역시 피자는 맛있죠.
맞아요. 아주 맛있어.
옛날에는 제가 치킨보다 피자를 좋아했었는데, 이제 치킨이 좋아졌어요. 왜죠? 이상하네요.
피자 탈팅, 아니 치킨 탈팅은 없나?
그러게.
햄버거 탈팅도 있고.
어, 저거 뭐야?
왜 주차를 저딴 식으로 해놨지?
아, 뭐야. 날 칼로 베고 있어. 누구야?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 나는
뭐야, 여기서 토마토 소스 공급해주는 건가 보네.
햄버거? 맛있겠다.
뭐야? 트럭 어디 갔어?
뭐야, 너무 대머리야.
어, 그래요. 공급해주세요, 빨리. 토마토 소스가 없어요, 빨리. 아! 아! 빨리 공급해주세요.
이거 너무 걸리네.
아, 진짜 공급해달라고 빨리.
왜? 나 잠깐 죽었어.
트럭 운전사 같은데. 아, 트럭 운전사 어울리는데. 오, 된다. 내려. 그리고 내가 땡길게. 그리고 이 트럭은 내 거야. 자, 일단 내려야 돼, 이거. 아, 제가 운전석에 탔어. 일단.
제가 공급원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토마토 소스가 됐어요. 근데 왜 20개밖에 없어, 토마토 소스가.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잠깐! 깜짝이야. 아, 잠깐, 나 왜 이래. 공중으로 떴어.
응? 내려와.
아, 뭐야, 나 왜 이래.
죽었네.
나 거미야? 나 거미야, 뭐야, 이거. 재설정해. 뭐야, 이거. 재설정을 하려 했는데. 음료수 배달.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왜 갑자기 화면이.
노래졌는데?
아, 아침 되는 거구나. 매니저 쫓아내기 투표가 있어? <laughs> 아니, 여기 매니저가 한 명 있는데 매니저 쫓아내기 투표 실화야, 이거?
공급원으로 갈게요. 선택, 공급원. 공급원 나밖에 없는데.
아, 이거 벌레, 바퀴벌레. 나 싫어, 싫어.
토마토 소스가 부족하네요.
토마토 소스 22개나 있는데요. 아,
나가버렸네요.
그래요? 그래서 소리를 지른 거구나. 됐다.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저 초록색 공룡 모자 쓰고 있어요.
나중에 이 피자 가게에서 레스토랑처럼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어때요? 시즌2도 재밌겠죠? 이렇게 하는
뭐가 부족한 게 없잖아.
게임이라고 알려주는데.
그리고 왜 트럭이 없어?
그래요?
트럭 가지러 가지. 트럭아, 근데 내 집이 어디지? 나 왜 이렇게 이상해?
근데 내 집 같은 건 없나?
이거 봐.
오,
내 집이 없어?
집 있나?
저 집 표시가, 나가니까 집 표시가 뭐가 있는데?
뭐야, 배달. 그래?
응.
그래요?
응. 모르겠다.
<laughs> 아, 뭐야. 아! 아! 아!
왜 저래?
아!
왜 그래?
아! 차가 계속 뒤집어져요!
나 트럭 가지러 가고 있어. 친구 차 뺏어서 가자지.
얘 과일이죠?
우와.
오케이, 과일 저기네.
과일? 과일이요.
과일 맛있겠다.
과일, 과일, 과일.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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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와, 고마워요.
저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갖다 줄게요.
지금 집.
저 운전해보고 싶어요. 운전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집을 많이 사놨습니다.
나도.
자, 2층 집 다음에 뒷마당도 3층 집도 있어?
저거 나는 2층 집 아닌데.
아니, 저 언제
아, 근데 트럭 왜 이렇게 느려요?
14,000원이었거든요, 이게.
네.
2층 집이.
근데 트럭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제가 피자 가게 일을 열심히 해서 이 집을 살려고 그랬는데 딱 이런 차이가 났더라고요. 야, 일단 저 집에 퇴근합니다. 오! 내 집이야! 오!
왜 2층 부러워.
튜토리얼입니다, 이거.
지금
창문을 열면 이상한 나무가 있군요. 어, 뭐야. 공중에 뜬 테이블이야.
저도 휴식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유튜브 크리에이터 피그입니다.
아니, 근데 그 구름 뭐야?
그럼 이거 테이블이에요.
웬 테이블? 테이블. 아, 나 집까지 걸어가야 되잖아?
1층도 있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벌써요?
벌써라뇨.
지금 몇 분 됐어요?
모르겠어요. 끝.